You. Bye guys! Bye! Bon voyage! See you! Too. Thanks! Bye! He wants to go first. 엉망진창이라서 카메라 못 돌리겠다. 이에리고더 났다. 에 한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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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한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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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3 기름값이 84 유로가 나왔습니다. 국에 한국에 한국에 한에 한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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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려국 한국에 한국에 한 우리의 영상을 방금 막 발견했다면 나는 루시 여기 마크다. 우리는 2018년 바퀴 달린 집 튜브를 들고 한국을 떠나 현재까지 50개국 넘는 나라를 여행하고 있다. Oh, we crossed the border. Oh, we did. Yeah, just, just uh, now. Oh, b t h e r e s no descent. Oh, uh, nice. We're in France. 58, 100, 30. 58, 100, 30 km야. Yeah. 프랑스로 들어왔습니다. 분주 그렇다. 우리는 방금 프랑스로 들어왔다. 며칠 전까지 우리는 포르투갈에 있었고 오늘 스페인에서 프랑스로 국경을 건넜다. 빨리 여행하는 게 우리 여행 스타일은 아니지만 쉔겐이라는 것으로 인해 빨리 움직일 수밖에 없다. 쉔겐 지역은 위키백과에 따르면 공식적으로 그들의 상호 국경에서 국경 통제를 폐지한 29개의 유럽 국가를 포함하는 지역을 말한다. 이 말은 싱겐 국가들의 국경을 건널 때 세관이나 출입국 시스템을 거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만큼 마음껏 자유롭게 국경을 왔다 갔다 할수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여기에도 단점이 있으니 바로 우리가 싱겐 지역 거주자가 아니라는 것이다. 비싱겐 거주자의 경우, 그러니 우리 같은 경우 180일 동안 최대 90일만 싱겐 국가에서 지낼 수 있다. 곧 우리의 90일이 끝나고 우리는 쇵겐 지역을 떠나 다시 들어올 수 있을 때까지 3개월을 기다려야 한다. 이제 90일이 거의 끝나가니 우리는 쇵겐을 빠져나가기 위해 서둘러서 움직여야 한다. 아 어, 입술이 바짝바짝 말한다. 바짝 도로가 어찌나 복잡하던지. 맞지? 네. 뭔데 짐 레코딩하고 있 저희는 지금 그 신카드를 만들러 왔습니다. 스페인에서 만든 신카드는 되는데 이제 로밍하면 스페인 빠갔잖 가면 20기가 주거든요. 근데 포르투갈 다써 가지고 모달라야 서 프랑스 신카드가 조금 괜찮은 게 있어서 그걸 베비 y e a 32 degrees t o d 다 아 진짜 1만 오케이. you want t you can choose number. I don't know. t s good for me. That's good 7. Okay. And... Yeah. <laughs> right. uh, nice. okay. Yeah. a l l right. a h 신카드 쉽게 되네. 아, 신카드. 그자판기에서 하면 되더라고요. 도와주셨어요. 이터를 했습니다. 그 신카드 가격이 10유로고 그 The data is 13 euro, 12.9 euro. In China, it's 23 euro. Honey, I know how to make your life uh, days better. Uh, uh, do you want to have an ice latte? Oh, it's my once a year. Oh, <laughs> once a year? Then what happened to your last Starbucks Ice latte. When that you kicked over? Oh. <laughs> 한번맞아고내 아, 아, 차버렸잖아. 아, 오케이. Okay. Stay o r Friday. o k 생각보다 신카드가 빨리 끝나가지고 mm. 저희는 이제 지나 곳을 찾아봐야 됩니다. e h 아 뭐? 로어 새로운 신카드라서 빨리 된거닐까요 e 아 너무 덥다 아니야. 덥지. Okay, so there is um, a couple free campsites that we can go to. Mm -hmm. So we can go here or here. Or there's a wild campsite here. You also get an hour and right? 40, 30 minutes? 40 minutes? Mm -hmm. okay. Yeah, 36. Okay. Avoiding tolls. <laughs> because tolls in France are. Crazy, crazy expensive. Uh, toll fee is don't know what I'm saying. I'm not sure what I'm saying. In 300 meters, turn right onto Kevin Delavantar. There's uh, supposed to be a lot of spots there, so. And we always have the advantage of being the smallest. Uh -huh. Turn right onto Kevin Delavantar. 지여러분그런 righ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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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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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근데 일단은 차를 저기다 주차했어요. 다른 캠퍼 옆에. 그래서 어, 프랑스 할아버지 가지고 여기 진차 옆에 해도 되나 이렇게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하셔 가지고 아 주차를 했습니다. 근데 주변이 어떤지 좀 보려고요. 원래 여기 아무 때나 해도 된대요. 할아버지 말로는 그냥 여기 잔디 여기도 해도 되고 저기도 해도 되고 알아서 그냥 주차하면 된다 그러는데 일부가 이제 그그 그 뭐지 진흙이여가지고 여기 푹푹 들어가거든요 일부는. 그래서 그냥 저기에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요일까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지금 엄청 더워요. 습하고. 오늘 3 4사 도라했나 3 2도까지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내일도 여기 그렇게 더우면 시원한데로 가야 될것 같습니다. 어 더워라. This is yours. t h 이거 소스이가나중 나왔어. Okay. Yeah. Wow, looks good. 어좀 많이 넣었습니다. 더더우니까예 yeah. 비빔면을 가겠습니다. 이거 소스를, 소스만 따로 사도 좋을 텐데. Is Mm. Good. Love hot weather, huh? Three second. Okay. Right. Did you do the double? double? Yeah. Okay. All right. Good. 굿모닝 입니다 TV 그러분들 저희는 오늘 프랑스북쪽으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왜 이렇게 어, 이동을 빨리빨리 해야 되냐면 생겐 일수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최대한 어, 빨리 움직여서 생겐을아웃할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도 30몇 도라고 하네. 요 어, 진짜 푹푹 찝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헤. Okay. 다 시간 걸린다 그랬지. h r right, 아, 안 자려고 그랬는데 아예 막쏟지더라구 여러분, 여기 피크닉에서 있는데 우통 벗고 계시는 아저씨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마크한테도 우통 벗스라 했거든요 그냥 마크만 안 벗고 있어요 여기 마크 뒤에 백그라운드 배경으로 아저씨 두분 벗고 있고 저기 끝에, 추위 뒤에 아저씨분도 벗고 계시거든요 야, 너도 버스, 더우니까 벗고 뭐 운전해. 이렇게 하고, 또차 운전하다가 건너편 차 선보니까 막그 사람들이 막 아저씨도 운전하시는데, 옷토벗고 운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laughs> 아까한테 야, 더우, 너도 옷토 먹고 운전해. 까못하겠다고두스테키 그러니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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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이 나서 저희 카 뭐지, 자동차 그게 그 뭐지, 가죽은 아니고, 뭐비닐이라가지고 <laughs> 근데 날씨가 이 정도로 더웠습니다. 바람 멈추면 더워요. 그래서 여자만 아니었다면 오토 멈췄을지도. We have the an hour and. An hour. Two h o r Hour and f o minutes. Almost there. We're g o i to need the blue. Yeah. Okay, let's do it w e c a n do. a b All right, keep me awake, okay? h <놀람> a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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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가 비っく yeah, 진짜 크네. All right, back onto the highway. Here we go. We can do. it. Okay. 이유 깬드~ 이야, 2.0이다. 기름값이 장난 아닙니다. 완전 속도로 쪽에 있는 주유소는 원래 가격이 높은 걸로 알고 있었지만, 은 진짜 등골 빠질 것 같다. 절대로 절대로 우리가 고속대수 너만다 알겠나? 아니야, 서플라워 아, 아, 어. 어. 어, 해바라기다 한송이만 누가 줬으면 좋겠네. 한송이만 누가 줬으면 좋겠 정말 제가 보가이는건지찍이다는건안이정아는 없지. 야, 이정이 야, 이 정도는 없지. 야, 지 야, 이정도 야, 이 정도는 없지. 야, 야, 이 야, 이 정도는 없이정이 우리게 e 급하게 엑시트. 어, 어? 어, d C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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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a r a c Card. Card. r Card. c Okay. Try this one. Okay, let's try. Please, Oh, it's a little bit different. It's a little bit different. Before, it just said car. Oh, gasoline. Yeah. Okay. Uh, let's pump six. Pump yep. Yeah. Yeah. Pin number? Uh -huh. Pin okay. Okay. Please wait. wait. Approved. Mm -hmm. Yeah. That's the cheapest price we've seen oh, in France so far. Oh. There's probably a lot of France who've never pumped their own gas. 그렇 그렇지 아무래도 요즘 셀프가 많잖아 셀프 많아서 하긴 하는데 어, 셀프 많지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셀프라면 가격이 좀 싸지니까 여러분 저는 저희는 여행할 때 프랑스 올 때마다 지금 신용카드 사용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그 하나 카드가 안 돼요 하나 카드 계속 리젝트 먹고 국민 카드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프랑스 오면 항상 현금을 준비하거나 가끔씩 국민카드도 두개다 중단되거든요. 국민카드도 막 리젝트 돼요. 막 오프로브리 안 된대요. 그래서 이게 뭐 신용카드 회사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뭐 걸려 있는 경우에는 뭐라고 하더라 무슨 한국 시스템이 좀 다르대요. 그래서 프랑스에서 잘못 해가지고 매칭이 안 돼서 리젝트 놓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국민카드 성공했습니다. 하나 카드는 왜 리젝트인지 모르겠어요. 매번 어 머리야. 어, 덥다. 여기에 진짜 사람, 캠핑카랑 모터, 모든 차를 다 여기서 지금 필링하고 있어요. 그 기름을. 아, 기름값 진짜 그막 장난이 아니야. 너무 부담이 너무 커요. 원래는 초반에 여행했을 때는 그 유럽이 한국보다 기름값이 쌌거든요. 그래서 부담이 그렇게 안 들었어요. 특히 막뭐 기름 채운다는 게 한국에서 비해서 싸고 그랬는데. 이번에 막 코로나 터지고 전쟁 막 이렇게 되니까 물가 상승도 너무 많이 올랐고 기름값도 너무 많이 올라가 지금 한국이 더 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휴 그렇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죠. 뭐뭐 방법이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도 아마 보고 놀라실 것 같아요. 이유루 치킹이 정말 대박이야. 어, 휴지 있어. 내 쓰던 건데. Yeah, fine. Thank you. Got a l i t e t of r e on my Good. a l right. There's receipt. Okay. 얼마 왔어 Yeah, we only put yeah. in um 44 liters. 그래 이때까지 넣은 거 중에서. So 70, 70. 스페에서 넣는 거 다음에 차로 넣는 거잖아. 어, yeah. oh, 다행이다 야. 제일 싼데 찾아서. Good price. g o o TV를 그 외부 주차장 그늘에 됐어, 에이. 있었죠. So 아, 이거 다솔로 패널이에요, 여러분. 제가 빵이랑 그 뭐지 우유가 떨어져가지고 간단하게 그 장을 조금 보려고요. 빵, 우유만 삽는다, 에이. 네. 아침, 아 콜라하고, 아아 레드불하고. 그래서 간단한 쇼핑할 겁니다. 바로 그 유가스 스테이션 그게 슈퍼유, 슈퍼마켓 유. 여기 같이 된 곳이랑 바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퀴 얘기하록하겠습니다 어, 에어컨. 어, 에어컨 왔다 <laughs> 맨날 유럽은 에어컨 안안넣는데 <laughs> 아, Like it is candle. Is a fake one. 아, nice. Is good for ambiance. 아, 기 었어. This one Yeah. 어, yeah. 미소스프 oh, 이렇게 판다 아니야. 어, oh, 떡볶이. 어, 우동있다 그러니까 여기 우동 있어. 어떻게 생각해? 근데 그래, 코레라고돼 있잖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이상해. 근데 포장부터 조시상해조 불닭볶음면 나중에 사주세요이 yeah, 응. like 근데 내가 치즈 알못이잖아. 치알못. 이건 뭔지 모르겠다. 미니 카넬. 여기 프랑스 빵값 비싸네. 바게트 이건 괜찮다니야. Young Oh, look at that, it's huge. Yeah, it's huge yeah. Okay. Right. Please select your payment method. Mm -hmm. Please mm -hmm. put the card into the card reader and follow the instructions. Take the second left onto Ruda Richelieu, D1. Signs for Antony Latif, CB. Then turn left onto Ruda Oxier. We are here. Finally. Finally.

여러분, 레블링 블랙에 올렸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잡은 스팟이 완전 앵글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언덕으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전기 포함해서 10.44 유로여 가지고 전기가 있는 박스를 하려니까 여기가 그나마 괜찮은 스팟이더라고요. 그늘 있어가지고 그리고 뒤에 강도 있습니다. 굿 초이스 마크가 잘 찾았어요. Thank you. 응, 꽤 꽤. <laughs> 네, 여튼 저희 오늘 6시간 정도 운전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잠시 앉아가지고 차 엔진 좀, 열기 좀 빼야 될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덥다. 유럽은 매년이 너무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장난 아닙니다. Hey. Oh, yeah, 이게 리에트입니다. This is a riet. Mm -hmm. So Mark's favorite one. Sebastian told you. Look at this giant say. baguette that we have. It's yeah. Huge. Uh. Just 79 cents. Not bad. 아, 다른 빵은 비싸는데 바게트는 싸더라고. 리에그 돼지. 돼지를 뭐라고? 돼지를 요민 like 거려나? Pork, pork pate. 어 파테랑은 좀 달라. 약간 덩어리가 있으니까. 리에트이 진짜 맛있어요. 다른 나라 가서 이거를 구해보려는데 프랑스에만 있더라고요, 맞지? 네시 바로 먹으면 안 되고 냉장고에서 꺼내가지고 패시 좀 녹았을 때 바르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다. 음, 음. 음. 맛있다. 음. 오늘은 비빔밥 하려고. 비빔밥, 나이스. 아, 아싸, 아드 덕치장. Are you taking the oil? 아니? Zucchini. Oh, Zucchini. Yeah. Hoba. I'm oil and I'm so... Oh, oh, shh. Why is it so... Oh, shh. I think that one, the edge of it's already dune. i tried the <sighs> anyways i don't like i don't like uncooked egg yolk but you used to like it not today not today <laughs> <laughs> all right anyways this is pretty amazing this is the fancy chunggiri right made in korea made in korea Hot done 굿모닝입니다, 티비 그룹분들. 오늘 아침 어제 저녁부터 비가 엄청 내렸어요. 그래서 아침 일어나니까 천둥번개를 동반한 어, 진짜 장마 같은 기분이 드는 비를 한바가지 받았습니다. 아, 비는 그쳤고, 원래 오늘 그 파리 위에 쪽, 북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아, 현재 저희 그 영상 편집이랑, 그리고 좀 비도 좀 오고 이래가지고, 음, 여기서 하루, 캠핑장에서 하루 더 지내려고 합니다. 오, 어, 그리고 어제 너무 더웠더니, 차 안에 그 엔진 때문에 너무 더웠더니, 그 아침 일어나기 쉽지가 않더라고요. 장마 기간 느낌, 한국의 장마 느낌에다가 그 TV 운전할 때마다 그 온도가 많이 엔진 온도 때문에 어 약간 사우나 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어 편집을 시작을 막할 거고 저는 이제 어 여기서 캠핑장 돈 내는 만큼 이제 빨래 같은 거 <laughs> 하려고 해요. 어 해놓는다. 저녁은 해가 나오고 있어요. 브이로그 할 때. 안녕하십니까? You're my frame. 안녕하십니까? Oh, 아니야. 뭘 소리야? 의상이 oh, 어. 안녕하십니까? Oh. 했는데. 안녕하세요. 웃어라. <laughs> 저는 빨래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래꾼. <laughs> 그거 가지고 안될텐데. 뭔 소리. 킬로그램이야. 영상을 즐겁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의미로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저희 영상이 올라올 수 있도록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에게 스페셜 땡스를 보내며 만약 저희를 후원하고 싶다면 아래 더보기 라는 확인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